반갑습니다. 클리어플 홀더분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코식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시장이 다시 한번 좀 출렁여주고 있죠. 특히 이 클리어플 같은 경우는 제가 잡아드렸던 이 빨간색 이 맥점 돌파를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날아와주고 있는데, 제가 이 클리어플을 계속해서 영상에서 잡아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여기 11월 달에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아직까지 한 번도 빠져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맥점이었죠. 자, 얼마예요? 지금 거의 100원대 가까이 있는데 이 100원에서는 확실하게 돌파를 해줘야지 어떻게 된다? 여기 140원까지 좀 빠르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여전히 지금 이 클리어플 세력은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드디어 셧다운이 좀 해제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영상 통해서 그러면 지금 아시겠지만 또 어느새 리스크 뭐 마이너스 3%, 그로스도 마이너스 5%까지 빠지면서 시장 정말 힘들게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종목들이 나에게 수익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는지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시 한번 이 클리어플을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11월 달에 사고 파는 물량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가장 중요한 흐름이 11월 달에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 상장가 지금 얼마예요? 이 140원에서 계속해서 맞고 떨어졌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지금 진입을 해서 어디까지예요? 이 140원까지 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 좀 많이 드시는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얘가 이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양봉 들어와주면서 그래요, 여기 매도 물량 좀 많이 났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량들로 다시 한번 여기 터치할 수 있냐? 저는 조금 부족하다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얘가 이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여기 돌파할 때마다, 자 보시죠. 여기서 한번, 자 그리고 얘가 여기 돌파할 때마다 지금 얼마예요? 지금 확실하게 이 100원을 지금 돌파할 때마다 계속해서 지금 맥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선도 똑같이 맞춰주면 100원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것도 제가 좀 마음이 삐뚤어서 지금 마음이 좀 삐뚤게 선도 삐뚤게 됐는데, 결국에는 전 여기를 먼저 돌파를 해줘야 결국 어떻게 된다? 확실하게 클리어플이 거래량이 팡, 팡, 팡 붙으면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거래량이 지금 이 클리어플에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제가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현재 지금 저희가 맥점을 딱 한 가지만 기억을 하면 돼요. 100원. 얘가 이 100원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린다. 그러면 고점에서 매물대 만들면서 다시 한번 120원, 130원, 그리고 상장가였던 어디까지 이 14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있다. 그런데 여기서 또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 그러면 또 어디까지 내려와요? 여기 90원에서 85원 이 사이로 지금 다시 한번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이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저는 아직까지는 이제 11월 달에 들었던 이 거래량들이 확실하게 엄청나게 빠져나갔다 그런 생각은 들지 않아요. 오히려 여기 좀 보수적으로 본다면 얼마예요? 자, 80원부터 100원까지, 이 80원부터 100원까지가 가장 많은 물량들이 조금 들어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왕이면 내가 조금 더 저렴하게 이 80원 가까워질수록 매매를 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 100원대까지만 보더라도 내가 단기적으로 20%에서 많게는 뭐 30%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맥점을 돌파했을 때 여기에요. 지금 같은 거래량은 안 돼요. 확실하게 이 100원을 돌파할 때 지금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가격 상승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 클리어플 같은 종목은 단번에 가격 상승하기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거래량이 들었을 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거 조금씩 올려드려서, 자, 제가 생각하는 거래량은요 여기에요. 얘가 지금 확실하게 여기 100원대를 돌파했을 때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돼요. 왜냐면 결국 이 위에서 누르고 있는 거잖아요. 잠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가 여기 있는 물량들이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거래량이 팡 팡 붙어줘야 여기까지 이 맥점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빨간색 색칠되는 구간까지 저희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막대기, 자, 얼마예요? 지금 136원에서 140원, 여기를 넘어서야 다시 한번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두 번이 필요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자, 100원대 지금 현재 구간에서 돌파해서 위에서 자리 잡는데 거래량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136원에서 140원 돌파할 때 거래량이 한 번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결국에 이 클리어플 홀더분들에게 말하려는 건 단기적으로 봐도 너무나 좋다 이거예요. 단기적으로도 제가 이 클리어플을 잡아드릴 때도 똑같은 위치죠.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12월 4일 여기 바닥에서 지금 돌파할 때 이 추세를 확실하게 잡았기 때문에 현재 이 75원에서 80원 사이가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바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여기서 잡아드릴 거예요. 이 100원에서만 우리가 수익을 본다 하더라도 최소 20%에서 30%씩 내가 꾸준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볼 수 있어요. 얘 보시면 자, 7일날 여기 바닥에 있다가 한 번에 올라가죠. 그리고 또 횡보시켰다가 어떻게 돼요? 또 한 번 또 쳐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올라갈걸요? 또 내려올걸요? 또 내려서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다시 한번 내려와서 어디까지? 정말 80원에서 여기 75원까지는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바닥에 잡아서 다시 한번 어디까지? 이 100원까지도 우리가 꾸준하게 복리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단지 내가 잡자마자 좀 떨어진다면 여러분께서 아, 이거 괜찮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개미들은 내가 잡자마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되면 이걸 panic buy panic sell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결국에 이제 은지님처럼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요. 제가 다시 한번 폭등하는 시간대 잡아드릴 거니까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드리는 이 타점 010-2431-5872. 자, 숫자를 몇 번이에요? 1번입니다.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지금 이 클리어플 빠르게 매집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대에서 저희가 대응 신호까지 전부 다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조금 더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조금 더 차트를 함께 자세하게 본다면, 자, 이어서 지금 다 쳐드릴게요. 다시 한번. 자, 이 클리어플뿐만 아니라 지금 잠시 이 대장에 이더리움 잠깐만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더리움 자체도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이 빨간색 지금 이 상승 채널 안쪽으로 들어와줘야 돼요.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지금 힘겨루기 하면서 지금 뭐라고 했어요? 눈치 싸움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결국에 얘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줘야지. 이 채널 안쪽으로는 들어와줘야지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이 알트코인들이 다시 한번 저는 시장에서 좀 길을 좀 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다면 자, 뉴욕 증시 셧다운 해제를 앞두고 혼조세 다우 0.68% 올라갔고 나스닥은 좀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주목을 했던 게 이제 기술주라 그러죠. 지금 아마존이라든지 지금 이쪽이 굉장히 다시 한번 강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지고 있어요. 여기를 먼저 보신다면 자, 자, 뉴욕 증시는 연방정부의 셧다운 해제를 앞두고 3대 주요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326포인트, 즉 0.68% 올랐고, 오히려 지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가 0.26% 정도 내렸어요. 아직까지는 혼조세가 계속 강력하게 지금 나와주고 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지금 여기 보시죠. 12월달 금리 결정을 앞두고 투표권진 보스턴 연은 총재는 동결이 적절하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가 12월달 FOMC 금리 결정에서 기준금리 동결이 적절하다고 밝혀주면서 FED 내부에서는 금리 인하 동결, 금리 인하와 동결, 결국 이렇게 좀 팽배하게 싸우는 게 저는 정말 처음으로 보거든요. 제가 이제 주식 그리고 코인 매매를 한 10년 넘게 했는데 그 인하와 동결 이렇게 좀 의견이 대립된 적이 정말 오랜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끝까지 가봐야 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금융시장 역시 이 12월 회의에서 FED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아무도 예측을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다 때려 맞춘 사람들은 큰 돈을 벌었겠죠. 왜? 내가 숏, 롱 거기 베팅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죠. 그리고 지금 보신다면 자, 12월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에서 투표권을 지닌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기본 전망에 근거할 때 현재처럼 매우 불확실한 환경에 인플레이션 및 고용 간 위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당분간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는 게 적절할 것 같다 말해주면서 현재 통화정책 수준이 여전히 다소 긴축적이라 평가하면서도 광범위한 금리 여건이 경제 성장의 역풍이 아닌 순풍으로 작용을 해주고 있다라고 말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야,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본다면 12월 회의 추가 인하의 반대 입장을 좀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가 말한 대로면 야, 우리 지금 시장 금리 굳이 안 내려도 돼. 자, 지금 다시 한번 시장이 다시 한번 뭐하고 있어요? 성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끌고 가도 돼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되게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시는데 맞아요. 이게 확실히 위험자산 시장은 뭐가 돼야 돼요? 유동성이 들어와줘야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유동성이 조금 지금 이제 애매모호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부분 또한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CME FedWatch 그리고 금리 인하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근데 반대로 미국의 비트코인 ETF 누적 유입액이 지금 608억 달러 이상이고 거래량은 1.5억 달러 그 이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보시죠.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의 누적 순유입액은 608억 달러를 넘어섰고 누적 거래량은 1조 4,500억 달러에 달하면서 어마어마한 자금이 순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아시겠지만 긍정적인 신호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제 다시 한번 뭐예요? 자금 유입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데 그 자금 유입은 다른 어디 쪽으로? 지금 이더리움 그리고 추후 새롭게 ETF에 등장하는 뭐 리플 그리고 이 솔라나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쪽으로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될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해주고 있고, 살짝 내렸을 때 자, 더블록에 따르면 비트코인 현물 ETF의 누적 순유입액은 이날 기준 약 608억 달러로 집계가 되었다. 특히 비트코인 현물 ETF에는 이날 5억 2,400만 달러 규모의 자금이 순유입되면서 대규모 청산 사태 발생 직전인 지난달 초 이후 최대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빠르게 지금 유입이 다시 한번 되고 있다. 시장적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단지 이더리움 쪽만 본다면 얘가 지금 알트코인들의 대장으로서 이제 채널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저는 시장이 좀 분위기가 다시 한번 차근차근 좀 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건데, 아직까지 눈치를 보고 있어요. 왜냐, 12월달 FOMC의 방향성이 좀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눈치를 보고 있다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도 오히려 우리가 뭐가 있다? 이 기회가 있다라고 저는 구독자분들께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고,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던 리스크, 지금 그로스톨 코인 잠깐만 볼게요. 제가 이 리스크 같은 경우도 여기 주봉상으로 얼마예요? 이 꼭대기 맞았죠? 얼마예요? 600원 맞고 지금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리스크도 한번 잡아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리스크 코인 어제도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얘가 지금 잡는 거 너무 좋다. 여기 바닥에서 잡는 거 너무 좋은데 지금 어떻게 돼요? 이 거래량 들었을 때 지금 너무 좋았고, 여기 이 파란색 맥점에 지금 닿고 있죠. 이 파란색 맥점에 닿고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뭐 하자? 자, 매도하자. 이게 11월 역대급 거래량 유입됐으나 지금 업비트 고래 매집 정황이 포착됐으나 지금 맥점이 한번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수익 보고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비중을 좀 끌고 내려왔을 때 바닥에 왔을 때 한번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얘가 지금 여기 맞고 지금 거의 계속해서 내려와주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바닥을 찾아가고 있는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내가 이 리스크를 지금 손절을 해야 되나 고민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얘 주봉상으로 보면요, 여전히 지금 여기가 열려있어요. 자, 24년도에 얘 어디까지 열려있죠? 5,000원까지 열려있던 거예요. 물론 그리고 주봉상으로 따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죠. 특히 이렇게 쭉 계속 하방을 해오던 느낌이었어요. 계단식으로 그것도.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기를 먼저 뚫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려면 추가적인 거래량이 이번 주에 반드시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안 터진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리스크 대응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물론 어제 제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지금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물론 600원에 매도를 하셨겠죠. 근데 내가 그 욕심이 나서 5%, 10%만 더 먹자 그렇게 했다가 지금 이렇게 고점에 물릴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리스크 관리하지 마시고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리스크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지금처럼 다시 한번 리스크 폭등하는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이 앞에 보이는 번호 010-2431-5872. 자, 몇 번이에요? 숫자로 1번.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리스크 관련된 타점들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만들어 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저와 함께 리스크 함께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그로스톨 또한 잡아둬도 되겠죠. 얘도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어요. 특히 이제 11월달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한 번에 맥점을 돌파했죠. 자, 여기 빨간색 이 맥점 얼마예요? 지금 아시겠지만 320원 가까이 돼요. 그러면 이 빨간색 맥점을 지금 다시 한번 돌파하는 뭐가 나왔어요? 이 거래봉이 나왔었고, 얘가 지금 주봉상의 맥점 450원에서 맞고 떨어진 것 뿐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어디요? 이제 저는 그로스톨 코인 자체가 320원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해준다면 여전히 나간 매도 흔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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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다시 한번 이 450원까지는 저는 다시 한번 터치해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리스크 코인과 다르게 얘는 나가는 적이 많이 없죠. 즉 매도한 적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매도한 적이 많이 없다는 건 이 그로스톨코인 안쪽에 여전히 지금 매집 물량이 좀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는 어디에 가까이 이 450원에 가까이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지금 여기 고점 440원에서 맞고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 계단식으로 내려와서 어디에요? 여기 이제 320원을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오늘 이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와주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자리를 잡아갈 수 있다면 오히려 나쁘지 않다. 고점을 높여가고 있고 저점도 같이 높여가고 있으니까요. 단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얘가 여기 꼭대기였죠. 계속해서 지금 4월달, 6월달, 7월달 이 450원을 터치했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개미들이 지금에서 올라탄 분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 특히 어제. 왜냐면 이제 시장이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그로스톨코인 뭐 30% 넘어서 막 거의 50%까지 올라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지금이라도 잡아야 돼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이 타셨을 것 같은데, 지금 다시 한번 여기 내려왔을 때 지금 어디요? 320원에서 결국 자리를 잡아준다면, 여기 10월달 초반처럼 자리를 잡아준다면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이제 연말 안쪽으로, 이번에 11월달에서 12월달 안쪽으로 다시 한번 450원 이상의 매매할 수 있는, 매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다 생각을 하니까요. 이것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어제 영상 보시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이제 거래량 들어오는 거, 그리고 추세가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실시간적으로 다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제가 이 폭등하는 시간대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니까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 이 010-2431-5872 지금처럼 몇 번이에요? 숫자로 1번입니다. 숫자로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 폭등하는 시간대, 지금처럼 이 그로스톨 코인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010-2431-5872 숫자로 1번, 숫자로 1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려가는 코인들 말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코인들 한 번씩 살펴봐야 되겠죠. 자, 저는 지금 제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게 얘예요. 이 버추얼. 지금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얘도 10월달에 주봉상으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었죠. 그리고 지금 한 번에 맥점을 돌파 못했어요. 2600원에서 맞고 내려왔죠. 그리고 지금 이 바닥에서 지금 얘가 이렇게 지금 9월달에도 거래량 들었을 때 터치했던 구간 1900원에서 2000원 지금 계속해서 도전을 해주고 있었죠. 그러면 반대로 이번 주에 지금 1900원에서 2000원에 안착을 해줄 수 있다면 다시 한번 거래량 들었을 때 어떻게 돼요? 여기 고점에서 매물대 만들고 놀다가 다시 한번 어떻게 2600원 돌파해서 다시 한번 3000원, 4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내가 스윙으로 끌고 간다면 정말 우리에게 재밌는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좀 내려봤을 때 제가 좀 여기서 주목을 또 했던 것도 얘들이요. 이거 보시면 이 카이타는 코인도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 130원 지금 여기 현재 구간에서 걸쳐 있죠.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확실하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 말은 이제 얘가 상장할 때 물량들을 어느 정도 다 토해냈고 지금 이제 다시 한번 매집봉이 한번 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다시 한번 여기죠. 여기 지금 쭉 폈었을 때 얘가 맞고 떨어진 공간이에요. 보시죠. 여기서 상장하자마자 상장 비금 쐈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쏘고 얘가 내렸을 때 자리 잡은 공간이 175원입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지금 구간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여기 이 175원까지는 무조건 날아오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지금 새롭게 이제 지금 아시겠지만 리스크라든지 그로스톨코인 수익 못 봤다면 이 종목들을 한번 좀 주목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카이트. 이 카이트 또한 지금 여기 이 얼마요? 정확하게 175원에서 180원 돌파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팡 팡, 팡 터지는 것처럼 이제 이 맥점 돌파해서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외에도 정말 많아요. 뭐 폴리메시 같은 경우도 정말 좋은 타점이 나와 있죠. 얘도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160원에서 지금 많게 본다면 뭐 170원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아직까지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130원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160원에서 170원까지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도 여전히 좀 강력하게 남아있다 생각을 하는데, 제가 걱정하는 건 이거예요. 자, 암호화폐 거래량이 1년 사이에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 약세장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대놓고 한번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최근 1년간 암호화폐 거래량은 49.4% 감소해서 반토막이 난 것으로 나타났다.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같은 기간 증가했지만 시장 참여와 모멘텀 약화가 관찰됐다고 매트리스 포트는 분석을 했는데, 이제 비트코인이 단기 약세 국면에 진입했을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유동성과 거래소 활동이 여전히 지금 부진한데, 그러면 반대로 말해서 이제 지금 뭐가 들어야 돼요? 이 거래량을 끌어올릴 수 만한 뭐가 필요해요? 지금 이제 외부 매크로 이슈가 필요해요. 외부 매크로 이슈로 인해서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반대로 말하면 이 외부 매크로 이슈로 인해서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첫 번째로 저는 이것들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미국 상원 암호화폐 규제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CFTC, SEC 이 권한을 조정하겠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미국 상원 농업위원회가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 초안을 발표했습니다. 자, 법안은 CFTC와 SEC의 권한을 조정하고 미국 화폐 시장의 규제 체계를 명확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하원에서도 유사 법안이 통과된 만큼 본격적인 규제 논의가 계속해서 가속화될 전망이다. 대놓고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말을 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살짝 내려봤을 때, 자, 블록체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공화당 존 부시먼 상원 의원과 민주당 이 코리 부커 상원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이번 법안이 이제 상품선물거래위원회와 증권거래위원회의 암호화폐 규제 권한을 명확히 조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 법안은 CFTC가 디지털 상품 거래를 감독하는 적절한 기관임을 명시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동시에 소비자 보호 조치를 포함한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암호화폐, 즉 이 암호화폐라는 시장을 누가 보호해주겠다고요? 바로 미국 정부가 이제 보호를 해주고 지금 규제를 만들어주면서 지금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지금 그렇게 다시 한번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지금 하나 둘 계속해서 지금 나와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좋아요. 그리고 지금 결국에 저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미국의 고용지표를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바로 이건데, 자, 미국을 덮친 AI발 감원, 매주 1만 1000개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다. 대놓고 한번 말을 해주고 있죠. 정말 엄청난 건데 이게 자, 지난달 미국 일자리가 줄었다는 민간 고용정보업체 보고서가 또 나왔는데, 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AI 확산에 따라서 지금 인력을 감축하는 사례가 당연히 늘고 있죠. 왜냐? AI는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요. 근데 사업을 하는데, 사업을 하신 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인건비예요. 인건비를 어떻게 잘 줄이냐, 그리고 그 효율을 어떻게 뽑냐에 따라서 사업의 방향성이 결정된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거에 대비해서 지금 굉장히 좀 유례없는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인공지능 확산에 따라서 인력이 감축이 되고 있고, 무려 지난 25일 기준 4주 동안 전월 대비 주간 평균으로 11,250명 일자리 잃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AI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 이 고용지표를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이제 단번에 저는 금리나 결정하기 어렵다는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게 고용지표라든지 분명 규제를 조금 더 풀어줘야 시장의 내수 경제가 돌 것이고, 다시 한번 기업들이 힘을 내서 이 고용이 저는 이루어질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체가 정말 중요한데, 자, ADP가 지난달 두 번째 신규 일자리 통계를 바탕으로 월간 일자리 수를 추정한 결과인데, 월간 고용보고서를 보완하기 위해 새로 도입한 주간 통계에서는 수치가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지난달 이제 후반부 동안 노동시장은 일자리 창출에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면 결국에 저는 여기서 이 결과를 보고 지금 이제 연준 쪽에서 금리 인하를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지금 저희가 우리 구독자분께 제가 좀 잡아드렸던 종목 중에 잠시 종목들 말고도 이 비트코인도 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비트코인 또한 지금 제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 4월달 바닥을 기점으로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와주면서 어떻게 됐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갔다가 10월달 이 트럼프의 발언 때문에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결국에 이 시장이라는 건 누구예요? 이더리움. 그리고 또 누구예요? 지금 다들 알겠지만 이 비트코인. 자, 이 둘이 결국에 제 자리를 찾아가줘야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 벌 수 있는 구간들이 지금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좀 계속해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ETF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처럼 다시 한번 유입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기관들 그리고 이 고래들이 안정적으로 자금 유입이 되어준다면 그걸 보고 다시 한번 집 나갔던 개미들까지 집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자체도 중요하다. 그러면서 지금 리스크라든지 그런 코인도 제가 어제 분명 매도 한번 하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정말로 이 바닥까지 여기 이제 이 320원까지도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세력들은 여기 꼭대기에서 지금 누구에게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겼고, 그 차기 후보로 뭐 버추얼이라든지 지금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얘도 지금 심상치가 않거든요. 어느 정도 물량을 다 뱉어내고 지금 다시 한번 이 맥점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맥점 얼마예요? 지금 여기 자, 1,700원에서 1,800원. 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도 1,700원에서 이 1,800원을 돌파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지금 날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자리가 완성이 되어 있다 생각을 해요. 특히 지금 이틀 연속으로 지금 음봉이 강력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미 개미들은 다 털려있다. 그러면 다 털린 순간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또 뚫고 어디까지? 정말 2,000원, 2,400원까지 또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 특히 이제 리스크 말고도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이 있는 반면 이제 그로스토코인처럼 지금 오늘 다시 한번 엄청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음봉이 나오고 있는 코인도 있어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확실하게 지금 여기 내려올려 그러죠. 얼마요? 320원에서 지금 현재 이 310원 구간을 좀 이탈을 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이 그로스토코인도 다시 한번 내려가는 걸 저희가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우리가 조금 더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이게 좀 이해는 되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이 현재 구간에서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얘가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려면 적어도 이 현재 구간 최소한 440원에서 450원까지는 올라오려면 우리가 앞으로 갈 길은 멀긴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는 것이고, 제가 결국 저희 구독자분들, 홀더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이 결국 이 코인들이 가격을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중요하다. 특히 이제 메이저 코인들 제외하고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뭐 솔라나, 이제 리플까지 이런 메이저 코인들은 제외하고요. 잡 알트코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제가 실시간적으로 다 대응 다 도와드릴 거고, 지금 이거 제외하고도 얘도 좀 문제였죠. 이 파일코인 또한 지금 보시면 여기 맥점을 깨고 계속해서 내려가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열려있죠? 여기 3,000원까지도 열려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 자리 잡고 다시 한번 어디? 4,000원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이제 거래량이 팡, 팡, 팡 실리는 게 중요해요. 아직까지 오전이고 오늘 뭐 있죠? 바로 수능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제 가족분들 또는 지인분들이 수능을 보신다면 잘 보시기를 저는 좀 기도를 해보면서, 지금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어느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뭐 에어로드론부터 유니스왑, 월드리버티, 그리고 지금 모멘텀부터 지금 또 뭐가 있어요? 이 카이트까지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까지 저는 시장에 뭐가 확실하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유동성. 확실하게 유동성이 좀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동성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지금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들을 조금 더 조심해서 한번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고, 결국에 파일코인 제외하고도 저희가 다른 종목들까지는 계속해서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께서 혼자서 하시는 게 아니라 이 파일코인 제가 대응 도와드릴 때 함께 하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혼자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지금 뭐 조라 같은 거 보세요. 이런 애들도 지금 위에 꼬리 그리고 있죠. 자, 특히 여기 이거 잘못 먹으려면 어떻게 돼요? 정말 체하고 넘어올 수 있고, 얘가 현재 오늘 자, 이 83원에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요? 거의 140원까지, 거의 60%, 70%, 많게는 뭐 80%까지 올라갔다고 체감 되실 건데, 이런 종목들이 꾸준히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결국에 세력들이 개미들 낚으려고 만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진짜 어떻게 돼요? 계좌가 박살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제가 이렇게 클리어풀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이 맥점 돌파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제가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시고, 우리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맥점 돌파했을 때 잡아볼 만한 뭐 클리어풀이라든지 그런 것들 타점 이렇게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클리어풀 제외하고도 지금 여러분께서 내가 원하는 종목 있다, 좀 브리핑 좀 들어보고 싶은 종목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혼자서 하지 마시고 여기 지금 010 243 5872 제가 폭등하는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안쪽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확실한 도움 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수익 관리, 이제 수익뿐만 아니라 제가 좀 이제 하방하고 있는 종목들 뭐 그로스톨부터 다 잡아드렸었는데 이거 제외하고도 지금 하방하는 종목들이 많아요. 정말 이제 하방하는 종목들이 워낙 좀 이제 많다 보니까 좀 많이 뭐 그로스부터 지금 골렘, 뭐 골렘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이 골렘 같은 경우도 오히려 지금 일봉상에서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11월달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떻게 돼요? 파동이 일었죠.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딱 지지를 해주고 어떻게 돼요? 또 여기서 횡보하다가 한 번에 거래량 들었을 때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섣부르게 매도하시기보다는 11월달, 이제 12월달에 가까워질수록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하게 정해질 거기 때문에 그 방향성 나왔을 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신호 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지금 많은 관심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